주식시장 사이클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5 이평선이 만드는 상승파동에 대해서 1파 상승파, 3파, 5파, 1, 3, 5 상승파에 대해서 먼저 이제 설명을 했으니까 이 부분은 이제 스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 사이클은 강세장, 강세장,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강세장이고 이 부분이 이제 약세장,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조정을 한 10% 빠져 부분을 이제 조정을 받는다 해서 조정을 하고, 이 부분이 이제 박스권을 이루면서 횡보한다 해서 이걸 횡보한다 이렇게. 그래서 시장은 강세, 약세 또는 강세, 조정, 약세, 회복, 횡보 뭐 이런 식으로 주식시장 사이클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강세 시장에 있어서의 3파동 영역, 그 다음에 5파동 영역. 그러니까 사실 이 3파 영역과 5파 영역에서 안전하게 자산을 많이 늘려야 하는 각자의 어떤 노하우나 경험을 축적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이렇게 약세장이라든지 조정 기간이 사실 많기 때문에 장기 투자에는 상당히 국장은 좀 한계가 있지 않나. 그래서 단타에 대한 어떤 노하우나 경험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 상승 3파 영역과 상승 5파 영역에서 좀 수익을 많이 만들 수 있는 자기만의 기법이 굉장히 좀 중요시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불꽃놀이를 하는데 바로 상승오파라는 것은 이 부분은 이제 뭐 종목은 세력의 목표가가 다다랐기 때문에 이 뒤부터는 차익 실현을 하는, 시장에서는 이제 거품이 너무 껴서 이때부터는 이제 세력들은 매도를 하는 부분이 바로 이 오파 영역, 상승 오파 영역이라고 봐서 상당히 초보 투자자들이든 주식시장에 경험이 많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여기 상당히 이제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생각해서 뭐 뉴스에도 상당히 좋은 뉴스도 나오고 해서 여기 들어왔다가 상당히 많은 우리가 말한 물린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영역이 바로 오파동 영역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바로 이 뭐 번개처럼 나온 것이 바로 이게 뭐냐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나타나는데, 5 이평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데드 크로스하는 장대 음봉이 발생되는 이 시점이 본격적인 하락 신호를 말하는 거죠. 이게 이제 head and shoulder라고 해서 뭐 주식하는 사람들한테 아주 아주 센 기초적인 뭐 이론이지만 바로 이 head and shoulder의 요 부분이 본격적인 이제 하락을, 깊은 하락을 알려주는 신호라는 것. 그것이 뭐냐? 5 이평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데드 크로스한다. 바로 요 시점이 상당히 위험한 시그널이다. 좀 더 명확한 것은 지금 이거는 일봉인데 요 똑같은 시그널이 주봉에서 5주 이평선이 20주 이평선을 데드 크로스하는 요것이 발생됐다 하면 종목이든 시장이든 나와야 된다는 것이 또 핵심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늘 저도 명심하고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다.
이렇게 돼서 이제 이 5 이평선이 60일 이동평균선을 또 데드 크로스하고, 또 5 이평선이 200일, 120일 이동평선을 데드 크로스하고, 그리고 또 결국에는 240일 이동평균까지 데드 크로스하게 되면 시장에는 정말 곡소리가 나는 그런 상황이 전개된, 그러니까 깊은 하락에 아주 고통스러운 상황이 전개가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얘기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고, 아울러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추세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상승 추세는 뭐냐면 저점, 두 개의 저점을 연결하게 되면 지지 추세선이 되고, 상승 지지 추세선, 고점의 두 개를 연결하게 되면 저항 추세선이 된다. 그래서 상승 구간, 그러니까 강세장에서는 이 추세를 통해서 이렇게 주식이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렇게 한다 라고 보면 되고, 약세장, 하락시장에서는 똑같이 고점과 고점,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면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저항 추세선, 저점과 저점을 연결한 지지 추세선을 따라서 이렇게 주식이 기술적 반등 또는 dead cat bouncing 이런 게 나타나지만 결국은 큰 하락이 진행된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통상 뭐 꼭 그런 건 아닌데 이 기술적 반등이 한 최소 두 번은 나오는 것 같고, 많게는 세 번까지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데드 크로스 하고 난 뒤에 이제 주식시장에 뭐 빠질 건 빠지고, 그래서 상당히 이제 악성 뉴스가 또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는, 그래서 뭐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이 점점점 이렇게 줄어드는 구간, 그것이 뭐 횡보 구간이라고도 하는데, 이 구간이 박스권 시장이 이제 일시적으로 나타납니다. 바로 이 부분이 주식시장에 횡보한다. 그러다 이제 점점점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골든 크로스를 시도를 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골든 크로스를 해서 이평선이 밀집되어 있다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골든 크로스를 몇 번 시도하게 되면 5이평선이 올라가다 보니까 5이평선이 올라가면 21이평선도 올라가게 되고, 22평선이 올라가게 되면 62이동평선이 올라가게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이동평균선의 정배열로 가려고 하는 이제 움직임이 나타나는데, 결국에는 골든 크로스 위에 이평선이 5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뚫고 나오게 되면 본격적으로 주식이 상승하는 상승 일파 영역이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주식시장의 보통적인 사이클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다. 한국 시장은, 국장은 특히 이 약세 시장에서는 주로 어떤 뉴스가 많이 회자되냐면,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가 됐다, 또는 경상 흑자, 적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외환보유액이 막 줄었다. 그 다음에 이거 굉장히 큰 위험한 지표인데, 단기 외채 비율이 큰 폭으로 상승했다. 그 다음에 국가 신용등급이 뭐 떨어졌다. 그 다음에 GDP 대비 가계부출 비율이 뭐 증가했다. 실업률이 늘었다. 수출 증가율이 떨어졌다.
그 다음에 기업 구조조정이 후폭풍이 문제가 많다. 그 다음에 가계부채가 폭등한다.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이 불안하다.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뭐 채권 시장이 뭐 변동성이 크다. 이런 얘기가 나온 시장은 바로 약세 시장, 주식 시장이 아주 그냥 곡소리가 나는 시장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 이평선이 만드는 그 파동, 상승 파동과 그 다음에 하락 파동에 대해서 2탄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끝.